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, 잘했는데 아까 전에. 아, 간만에 뛰어서 그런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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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리고 역시 뛰자. 아, 됐어, 됐어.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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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아, 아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그대로. 그 느낌 그대로. 오케이. 아, 아, 몸이 바뀌어버림. 건물에. 아, 아, 살려주세요. 움직이질 않아요. 몸이 바뀌어버렸어요. 진짜 뻥치고 안, 안 움직여. 아, 뭐야. 조폭이야? 묻었어. 담가버렸어. 저기요, 얘기만 하지 말고요. 꼈다니깐요. 저 몸 꼈다고요. <laughs> 이게 뭐냐고요. 몸 꼈다고요. 야, 물리 엔진 이게 디테일하다고 해야 돼? 이거 잘 만들었다고 해야 돼? 이거 뭐야. 담가졌어요. 아, 개 짜증나. 뭐 이딴 게임이 다 있어 이거. <laughs> 담가졌습니다. <laughs>